어, 오늘 하루는 정말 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푸른엠티비 일요라이딩 경산, 삼성산, 반곡지, 영대교 아래까지 가는 코스였고요. 어, 날짜는 이십삼 년 십일월 십이일, 전날은 월악산 랠리를 갔다 왔고 오늘은 어, 삼성산 경산 자전거 대회를 일부를 타게 되네요.
그거 안 돼요, 형님. 그건 보면 안 돼.
어, 영대교 아래에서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쳐서 우리 홍정원 군을 기다리다 지쳐서 출발을 합니다. 음, 갑자기 이렇게 비 오고 나서 추워졌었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어, 오랜만에 뵙는 분들, 처음 뵙는 분들 서로 인사 나누면서 어, 인사하고요. 또 이렇게 이제 출발했습니다. 도로 라이딩은 안전 위해 가지고 일, 이, 삼 조로 나눠 가지고 진행을 했고요. 일 조 가고 안 보이면 이 조, 또 안 보이면 삼 조 이렇게 갔고요. 삼 조는 못 타서 삼 조가 아니고 세 번째 그냥 그룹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꾸 이, 어, 첫 번째 그룹이 가야 일 조가 가야 잘 타는 거 생각하시는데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분은 처음에 손 흔들 때 누군가 싶었는데 아까 출발 전에도 계속 계시길래 어, 왜 오셨나 싶어서 한참 궁금했는데 어, 알아보니 우리 현석 씨가 하고 같이 온 게스트 분이었어요. 어, 다음에는 먼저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댓글에는 못 본 것 같던데.
아니, 우리 조셨다니까, 형님.
음, 일단은 진행을 하고요. 어, 지금은 이제 상계온천 올라가는 길이죠.
자꾸 들어오소. 이야기는 서가 해요, 서가.
여기 어필이 삼성산까지 포함하면 가민에는 구 킬로미터 찍히더라고요.
좀. 차 자꾸 지나가는데 그래 자꾸 이열로 가고 야노.
찍히고, 어, 차량이 있으니까 항상 안전하게 일렬로 우측으로 가장자리 붙어 가지고 그렇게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뒤에 차 옵니다. 요 와부터 가노. 뭐?
아시다시피 이 동계로 접어들면서 뭐 가을하고 이쪽에서 어, 라이딩 시에 우리는 잘 모르지만 사고가 여러 건 있었습니다.
그래, 천천히, 천천히.
또 인사사고도 있고 사망사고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이 뭐 빨리 스피드 있게 가는 것도 좋은데 천천히 안전하게 끝까지 가는 게 제일 낫지 않나 라는 생각에 요즘 들어서 계속 안전에 대해서 그리고 또 어, 노면 상황이나 도로 상황 뭐 이런 거 후, 후, 후방 쪽의 상황, 전방 쪽의 상황 이런 거를 서로 콜을 하면서 어, 이동을 하려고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고 또 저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진행하세요. 우로 자전거, 우로 자전거.
어, 동계 라이딩 시에는 어, 준호 씨가 이야기를 했었는데 장갑을 두 개를 끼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이쪽에 자전거요? 너무 쪼아놨는 거 아니라요, 또?
가벼운 내피를 한 개를 더 끼고 어, 두꺼운 외피 장갑을 끼시면 땀이 나더라도 어, 내피에서 조금 흡수를 해주니까 어, 다시 뭐 사진 찍고 뭐 보급하고 그래도 다시 이제 착용하기에 조금 더 낫습니다. 그런 거 감안하시고요. 어, 보통 신발 같은 경우도 저 같은 경우는 어, 얇은 신발을 하나 신고 그 다음에 핫팩을 하나 붙이고 발등에다가, 그리고 조금 두꺼운 양말을 신고 이제 엠티비 슈즈를 신고 요렇게 이제 가는데, 어, 뭐 이것저것 생각할 거 없어요. 따뜻한 게 최고입니다. 어, 추우면 얼어 죽어요.
한 분씩 한 분씩 한 분씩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얼어 죽으면 라이딩도 안 되고 몸도 떨리고 이러니까 항상 동계 시즌에는 어, 출발 전에 핫팩 하나 몸에 붙이는 거, 그리고 발등에 붙이는 것도 챙기시고 그렇게 해서 더운 거는 괜찮습니다.
앞에 저 사진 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한 명씩. 어.
땀 좀 나면 어떻습니까? 식으면 되는데, 근데 추운 거는 어떻게 따뜻하게 데풀 방법이 없습니다. 이 라이딩 시에는. 그러니까 그런 거 감안하시고요. 지금은 이제 삼성산 정상에서 어, 촬영하고 또 우리 준호씨 그리고 다른 분들 가져오신 떡하고 초콜릿하고 뭐 여하튼 아주 잘 보급했고요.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천천히.
어, 안 올라오신 분들은 먼저 진행을 하셨기 때문에 어, 같이 그걸 하지 못했습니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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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우리, 우리 거미 형은 저 분명히 자전거는 샥이 두 개인데 타고 내려오는 거는 어, 하드테일보다 더 힘들다 뭐 이런 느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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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더. 천천히 천천히.
연습을 조금 더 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이게 지금 오늘 막 참여하신 분들이 워낙 많아 가지고 이렇게 코너에서 한 분씩 이렇게 찍으면 아, 시간이 엄청 걸리더라고요.
천천히. 앞에 카메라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중간중간에 이야기도 해야 되는데 딱히 뭐 할 이야기가 뭐 있습니까?
땡.
안전이 최고다. 우리 왔던 모습 그대로 집에 가자. 뭐 요 정도. 그리고 어, 빠른 참석 댓글은 어, 제가 이 댓글에도 적어놨지만 참석 댓글이 조금 빨리빨리 해서 마감이 돼야 뭐 식당 섭외도 하고, 그러고 오늘 같은 식, 오늘 같은 경우도 식당 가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한 서른 명이 이리 한꺼번에 들어가면 메뉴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천천히 천천히 한 명씩 한 명씩. 앞에 저 카메라 있어. 앞에 카메라 있어. 거꾸로 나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마지막이라요 형님이.
그냥 막 동일 메뉴를 해가지고 퍼뜩 나오는 거 묵고 또 집에 가야 되겠네. 뭐 이것저것 시키면 되는데 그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죠. 그럼 시간이 걸리면 또 볼 일이 있, 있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또 이게 같이 또 다음에 라이딩 하기가 또 힘들어지니까 빠른 참석 댓글 그리고 어, 코스 진행 이런 거에 조금 협조를 해 주셔야 보다 어, 안전하고 그리고 즐겁고 스피드한 진행이 가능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강제는 아닙니다. 그냥 참고하시면 됩니다. 오늘 어, 벙은 리, 리더 형님이 올리셨기 때문에 제가 뭐 큰 그건 없었지만 저가 올리는 벙은 마감이 될 겁니다. 마감 날짜가 있어요. 그러니까 감안하시고, 어, 항상 밴드를 보셔야 됩니다. 어, 여기 지점이 이제 임도 거의 끝나고 이제 도로 이용해 가지고 반곡지로 이동하는 중이고요. 아, 너무 루즈해져 가지고 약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에서 빨리 시간을 좀 돌렸습니다. 아, 페달링 좋습니다. 이리 달려야 되는데 아주 <laughs> 스피드하네요. 빨리 돌리니까. 어, 이쪽이 우측에가 이제 녹록길인데 자전거 타기 아주 좋았고요. 저는 이제 차도로 갓길 이동하면서 요렇게 이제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어, 뭐 오늘 달리시는 분들이 다 잘 달리셔가지고 크게 뭐 시간이 많이 소요되거나 그런 것도 없었고요. 이 뭐 겨울이든 여름이든 간에 꾸준하게 자전거는 그냥 꾸준하게 타시면 됩니다. 천천히든 아니든 꾸준하게 타시면서 체력을 유지하시면 좋고요. 어, 오늘 사람이 많기 때문에 사진도 후딱후딱 찍고 바로 진행을 합니다. 어, 반곡지에서 나와가지고 금방 식당으로 가죠. 식당 가니까 벌써 예약이 돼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어, 바로 앉아서 식사가 가능했고요. 아주 맛나게 먹었습니다. 맛나게 먹고 또 인원이 많습니다. 복귀를 위해서 후딱 진행을 합니다. 이제 출발점인 영대교로 갑니다. 가는데 여기는 차도보다는 차가 많아 가지고, 어, 일부러 이제 저 인도에 있는 자전거길 이용해 가지고 이동을 했고요. 어, 한의대 있는 데서는 이제 왼쪽으로 건너서 그렇게 이동을 영대교까지 잘 했습니다. 어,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추운 날씨에, 어, 보온에 신경 써가지고 잘 달리신 것 같습니다. 다음 또 라이딩에서 뵙겠습니다.